아, 제가 강화해야 되네. Sorry sir.
미쳤어요? 님 붙이고 가요. 죽기 전에. 님 붙여요.
안돼!
님!
뭘 붙여요?
아, 거기 거울 하나 붙였네 여기.
나 다 붙였어.
거기다 붙여.
내 맘이지.
야야야야, 미에코 너 죽어!
뭐야?
블리츠 들어온다. 블리츠 들어온다. 블리츠 블리츠 빨리 블리츠. 사인드 사인드 사인드. 블리츠 블리츠.
들렀어 들렀어. C4?
뭐 없어.
여기 ping 찍지 마요. 온다. 나 죽었던데.
간다 간다. 소문님. 사인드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사인드 사인드.
아이고.
비 온다. 이거 wallbang wallbang wallbang. 뭐 블리츠 못 잡았어?
나이스.
OpFor last stop standing.
디퓨저 다운.
블리츠 다운. 아, 한국인인데? 나이스.
OpFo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어떻게 잡은지 모르겠지만. 아, 미친 그냥 지나가다 맞았네. 아, 아무도.
쭉 내려가서.
아, 지금 살리러. 아,
헐.
한 번밖에. 알람.
아 진짜.
OpFor has located a
짜증나네.
아니, 나 왜 이렇게 뽀록샷으로 죽냐.
bomb.
너무 화나. 뽀록샷으로 저 윗발 했어요. 아마 쏠 거야. 나이스.
열쇠구멍.
아, 씨, 것. 벅 들어왔다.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이쪽에 드론 있어요.
살리는 거 보고 아마 쏠 거예요. 잠만요. 이걸 안 쏴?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피설. 지금 달려요.
Defuser located. Disable it.
나이스. 해체.
OpFor
제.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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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last op.
나는 안 죽제.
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 Mission successful.
얘네도 레전드단데. 그냥 위에서 퓨즈 있는데 그냥 설치해버리네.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그러자마자 spawn kill을 죽었는데요.
Holy shit.
거기서 죽으면 어떡하면 건데?
아, 그래도 우리 팀 퓨즈.
어디서 죽은 거임 spawn kill?
와. 도서관 창문. 분신 보내보셈. 분신 먼저.
여기서 분식인 저기까지 어떻게 가요?
아니, 도서관, 거기 도서관 가라는 게 아니다. 어, 방 맞는 소리 나는데?
에, 진짜 맞네. 방금 그거 지나갔다. 어, 죽음.
Nice.
떨었다.
나 내가 말한 건 폭탄 있는데 분신 가보라는 소리였어.
아,
디퓨저 있는데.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이번엔 저기, 아니 여기가 도서관이네? <laughs> 도서관에 있는 애를 잡은 게 아니라 도서관 옆에 복도에 있던 애를 잡은 거였습니다. 도서관 안에 있다. 아래에서 쏘는 것 같아.
컷.
Nice. 펄스 잡았다. 에, 제제.
아우, 안 돼!
어!
안 돼!
잡아, 쏴!
Nice!
Nice!
Op 4 eliminated.
뭐야, 왜 이겼냐?
뭐임지?
왜 이긴 거임? <laughs> 왜 이긴 거임?
제가 마지막이었으니까.
제가 마지막이었어?
예, 한 명 부상.
한 명. 아, 한 부상이었어?
카베.
어, 씨, 잡았어.
요.
예, 여기 있나 했는데 진짜 있네.
3파.
왜 있냐 여기? Oh shit. 침대 뒤 하나 있고, 침대 뒤 없고. 리전, 리전. 님 앞에 리전 있어요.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씨발.
디퓨전대.
원어스까.
2대2, 2대2인데 사인드가 이기겠지. 워든 복도에 있었음.
어느 복도?
저쪽 그 파라 어디야, 펜트 쪽 계단 쪽에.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One Op 4 remaining.
Nice. 오케이, 잡았노. <laughs>
잘못 떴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침대 쪽 같은데?
야, 나 잠만, 나 재민이 한 번만 더 차고 들어가자.
시간 없어.
아, 시간 있음, 시간 있음. 충분해, 충분해. 아, 나이스.
Nice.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위에 올라가야지.
아, 오늘 wall shot 잘 맞는데? 좋다.
<laughs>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15 seconds left. 10 seconds to go. 5 seconds left. Op 4, last stop standing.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